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느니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함께 읽습니다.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주님께서 산상수훈에 이제 결론에 이르러 가십니다. 겉으로만 화려했던 유대교, 입술로는 말로는 뭐든지 다 했던, 그러나 실제 삶에서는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멀어져 있던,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같았던 유대교 지도자들 신앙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내용입니다. 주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바로 행함이 있는 믿음, 열매 맺는 신앙이었습니다. 우리말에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다 라는 말이 있지. 아무리 좋은 복음이 있어도 삶이 따르지 않으면 결국은 허사가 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도 애굽에서 극상품 최고로 좋은 포도나무를 옮겨 가나안에 심어 제일 좋은 열매를 하나님이 기대하셨지만 들포도를 맺히면 어찌미냐고 탄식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예수님 당시에도 바로 열매 맺지 못하는, 잎사귀만 무성한, 말만 그럴듯한 헛된 신앙의 모습에 대해 말씀하시는 내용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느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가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 중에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가 있지요. 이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말라 결국은 불쏘시개밖에 되지 않는다. 그러시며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일깨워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면 우리는 못할 것이 없다고 또 일깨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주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선포하게 되었던 겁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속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러시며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이어주십니다. 그날에, 마지막 심판의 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우리는 놀람을 갖게 됩니다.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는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는데 정작 주님께서는 그들을 전혀 모른다고 그 모르는 이유를 가르쳐 주시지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하나님의 말씀은 따르지 않고 자기 생각, 자기 마음대로 행했던 그런 것에 대한 분명한 심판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어 기도드리며 나는 정녕 하나님께 순복하며 하나님께 그 말씀을 쫓아 행하는 자인지, 아니면 입술로만 하나님, 하나님을 찾고 실제적으로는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생각대로, 내 원하는 대로, 내 좋은 대로 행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아닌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며 정녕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되는 여러분과 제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잎사귀만 무성한 모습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오직 주님 안에서 주님 은혜 안에 열매 맺는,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우리의 신앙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